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경기 포천시 창수면, 개울접한 전원주택지매매, 토지급매매, 농막주택매매, 펜션부지, 전원카페부지급매매, 단독주택지급매물, 계획관리지역 논답 내필지이고 모두 붙어 있습니다. 경계면 펜스 설치, 전기, 지하수, 인터넷시설, 산책로, 농지원부 있습니다. 정화조는 공사 중이고 화장실은 별도로 있습니다. 컨테이너 농막주택이 있어서 주거숙식 가능하고 농막주택의 목재데크, 창고 등을 덧붙여서 농막이지만 매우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블루베리, 아로니아 등이 많이 심어져 있고 수확 가능합니다. 공공시설, 문화시설, 근린시설 등이 도보 10분에서 15분 거리, 차로 5분 거리에 있어서 생활하기 편하고 주변에 허브랜드, 아도니스 골프장, 유명 유원지 등의 관광지가 있습니다. 산과 개울이 인접해 있어서 전원카페, 갤러리, 전원주택지, 펜션부지, 가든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고 포천까지 지하철을 만들기로 확정되어 투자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토지면적 1715.7제곱미터 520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